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이번 상은 스트리트 파이터 콜라보 캐릭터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베가입니다. 베가. 베가. 자, 얘가 이제 능력이 뭐냐면은 떠있는 적, 에일리언, 좀비한테 언강 캐릭터예요. 엄청 강하다. 좀비 킬러도 있고, 배리어 브레이커, 워프 무효, 전방의 공격이 들어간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685부터 415까지. 그쵸. 꽤, 마이너스 615? 꽤 뒤에 캐릭터까지 공격이 들어가네요. 이 캐릭터는 뭐 체력, 공격력, DPS, 뭐 딱히 특별한 게 없어요. 그냥 뭐 평균적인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뭐 넉백 4, 속도 8이면은 약간 느리다고 생각될 수가 있겠다. 비용은 4275, 그러면은 그냥 평균적인 수준. 공격 빈도가 6.827초. 그럼 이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 괜찮고, 공격 발생 0.90초. 그러니까 선딜 후딜이 뭐 준수한 편이에요. 특히 선딜은 굉장히 좋네요. 재생산 시간은 좀 걸려요. 141초. 제가 보기에는 그냥 뭐 좋다고 하기 좀 그렇고, 그냥 있으면은 쓰는 캐릭터. 그러니까 별을 준다면 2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를 가냐? 얘가 떠있는 적 에이리언이니까 에이리언 나오는데 지금 up은 지금 40까지 갔어요. 40. 50까지는 제가 못 시켰고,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자, 여기는 클리어가 되겠죠? 베가. 얘는 러시아 군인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얘가 아케이드 게임에서는 MB좀으로 나와요. MB좀으로. 그래도 베가 군복이 굉장히 아주 멋있는 캐릭터입니다. 자, 베가입니다. 베가. 이거, 자, 일단 잡목, 이 붕붕 떠서 가고 있네요. 붕붕 떠가지고 공중 부양을 하네. 자, 베가. 베가입니다. 베가. 자, 클리어가, 자, 일단 위상이 좀 잘 맞고 있는데, 자, 베가. 야, 좋아요. 자, 아주 멋있네요. 공격 모션이. 자, 멈춰줄게. 야, 대포 잘못 갖고 왔네. 야, 베가, 자, 웃지만 말고 공격해.
베가! 아, 좋아요. 아, 이거 지금 근데 위성이 너무 강한가? 위성이 다 잡는 것 같은데? 위성이, 위성. 아, 이거 여기는 스테이지가 너무 쉬웠나? 위성이 다 잡네? 어떤 공격 모션은 이렇습니다. 붕붕 떠가지고. 아, 여기 좀 쉽네? 좀 어려운 데로 가볼게요. 생각보다 좀 위성이, 아, 위성 각해요. 위성. 위성 있으니까, 아니, 아, 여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여기는 리뷰가 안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너무, 너무 어렵고. 보물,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아, 여기, 얘 하나 가지고 되려나? 어차피 뭐 리뷰하는 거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말고. 양코대포 천돈포로 바꾸고. 아, 여긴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아, 참, 요거는 양콤보가 회계력 소가 있어요. 회계력 소. 지금 양콤보 회계력 소, 일고양이 레벨업, 그 다음에 연구력 넣었어요. 이렇게. 자, 우리 얘가 배리어 브레이커가 있죠. 자, 100% 확률로 배리어를 깹니다. 아, 여기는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나이스. 아주 능력 자체가 아주 구린 캐릭터는 아니에요. 아, 좋아요. 자, MB 좀, 아, 베가죠, 베가. 야, 베가, 베가. 아, 역시 힘드네. 아, 힘드네. 택도 없어. <laughs> 택도 없네. 아, 택도 없습니다. 아, 너무, 너무 어려운데 데리고 갔나?
조금 더 쉬운 데 가볼까? 여긴 할 수 있겠죠? 네, 가보겠습니다. 아, 좀비 나온데 한번 해야 되는데. 근데 얘가 그렇게 강력한 캐릭터는 아니에요. 그냥 뭐 평균적인 캐릭터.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전방위 공격이라는 게 조금 끌리긴 하는데, 전방위 공격이라는 게. 아, 근데 이거 에이리언 상대로는 엘리멘탈 픽시즈 캐릭터를 쓰는 게 낫지 엔비좀은 아닌 것 같아요. 엘리멘탈 픽시즈에서 뭐 기가볼트라든지 뭐 마리린 아니면 뭐 스톤헨지인가 이제 그거 이런 데 쓸만하네요. 뭐 이 정도 난이도는. 아, 위성이 하는 위성이. 아, 뭐 그렇게 강력한 캐릭터라고 말씀은 못 드릴 것 같고, 별을 준다면 2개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뭐 스테이지를 막 씹어먹는 그 캐릭터는 아니네요. 위성이 다 하네, 위성이. 조금 애매한 캐릭터 같아요. 그럼 좀비 나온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전방위 공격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려운 데는 못 가겠고, 좀, 여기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이 캐릭터가 여기도 좀 벅찰 것 같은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 잠깐. 양코대포 바꿔갈게요. 양코대포 천사포로. 자, 천사포로 바꿔서 다시. 자, 여기서는 바이슨은 여기서 성부했는데, 자, 우리 베가가, 자, 베가 뽑겠습니다. 베가. 자, 베가. 베가 원래 아케이드 게임에서는 이렇게 이제 공격 그 모션을 잡으면서 이렇게 이제 성큼성큼 걸어갑니다. 그 굉장히 아주 걸음걸이가 멋있었는데, 이렇게 공중 부양해서 가는 게 좀 더 어색하네.
자, 우리 자, 대포 쏴줄게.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좀비 상대로는 괜찮네요. 에이리언은 아니고, 에이리언은 엘리멘탈 픽시즈로 잡아야 되고, 좀비 이 정도면 뭐 괜찮지 않을까. 근데 여기 스테이지가 좀 너무 쉬워서 그런가? 조금 어려운 데 가보겠습니다. 좀 너무 쉬운 데 간 것 같아요. 좀 어려운데. 여기? 아, 이거 너무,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해보겠습니다. 야, 여기서 만일에 얘가 클리어가 되면은 좀비 상대로 제가 별 3개를 주도록 할게요. 여기 그렇게 만만한 데가 아닌데. 바이슨은 여기서 성부했죠, 성부. 근데 얘가 바이슨만큼 성을 잘 뽀갤 수 있을 것 같지는 않고. 자, 우리 빼가. 자, 빼가. 자, 빼가 둥둥. 자, 공중부양해서. 아, 이거 순간이동도 하고. 바쁘네요. 나이스. 자, 이제 문제는 레게보인데, 일단 레게보는 그 burrow해서 내보내고, 아, 이거 이것도 어차피 성부인가? 아, 야, 잠깐만. 야, 자, 대포 싸주고, 대포 싸. 아, 얘가 속도가 느려가지고 바이슨처럼 성부를 하진 못하네요. 아, 그러네. 바이슨은 이제 이동 속도가 빠르니까 얘네들이 burrow 왔을 때 그냥 휙 지나가 버리는데 얘는 지나가진 못하네요.
자, 그럼 이제 전공으로. 오, 야, 자, 레게보 잡았어요. 레게보 잡았고 이제 벽하고 하마 남았는데, 야, 그럼 이 정도면 뭐, 아, 그래도 별 3개까지는 주긴 좀 그렇고 한 별 2개면은 될 것 같아요. 조금 고민이 되긴 한데, 그니까 이제 뭐 에이리언하고, 얘가 에이리언하고 떠 있는죠. 뭐 그렇게 이제 두 종족이 같이 나오는 스테이지에서는 뭐 또 쓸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별 3개까지는 아닌 것 같죠. 또 생각이 바뀔 수가 있는데, 자, 이 정도면 뭐 지뢰까지는 아니고, 자, 그냥 갖고 있으면은 쓸 수 있는 캐릭터이긴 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얘보다는 조금 바이슨이 좀 쓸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뭐 개인적인 취향의 차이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이렇게 해서 자, 리뷰를 한번 해봤어요. 뭐 아주 그렇게 강력한 캐릭터는 아니죠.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